카레 짜장 같은 거 만들면 옆에서 같이 막 하거든요.
여자친구요. 오늘 아빠랑 같이 갖다 줄게요.
정말요? 복음 편집해주세요. 복음
냠!
냠냠!
반갑습니다. 복음얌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게스트에 아주 멋진 친구가 와 있네요. 어느 교회 누구신가요?
사교의 원동욱입니다.
와, 우리 드디어 우리 작은 꼬마 친구가 우리 게스트로 출연을 해줬는데, 옆에 누가 계세요? 누구신가요?
우리 아빠요.
아빠예요. 와, 아버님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이렇게 부자가 동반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동욱이는 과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뭘까요?
딸기.
제가 사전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욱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복음 딸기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복음 딸기 라떼에 들어가는 재료를 먼저 살펴볼까요? 먼저 우리 동욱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가 있겠고요.
딸기.
딸기 안에 첨가할 수 있는 비정제된 설탕, 그리고 생크림, 이렇게 생크림, 우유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얀 우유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평소에 아버님 우리 동욱이랑 집에서 이렇게 동욱이랑 같이 요리해 보신 적은 있나요?
예, 평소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동욱이 그럼 오늘 아빠랑 잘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선생님은 옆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라고 설명만 하고, 오늘은 우리 동욱이랑 아버님하고 둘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먼저 딸기를 잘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아버님은 칼을 들어주시고요. 우리 동욱이는 칼이 조금 위험하니까 빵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딸기를 깨끗이 먼저 세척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딸기는 선생님처럼 하얀 부분은 커팅을 해서 잘라주시고요. 제일 작게 커팅을 할 건데 반으로 가른 후에 깍두기 썰기를 아주 작게 싹둑싹둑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유리병 속에 넣어주세요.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그럼 동욱이랑 아버님, 우리 딸기 커팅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손으로 잡아서 천천히. 자, 크기는 우리 동욱이 작아도 되고 커도 되고 내 맘대로 해도 돼요. 네. 어우, 잘했어요. 자, 넣는 거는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자, 우리 꼭지도 따볼까요? 선생님처럼? 어우, 역시 진짜 아버님 말씀처럼 평상시에 우리 동욱이가 집에서 요리를 꽤 했었나 봐요. 오, 칼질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이 좀 도와줄게요. 우리 맛있는 딸기 라떼를 만들기 위해서, 복음 딸기 라떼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세척해 놓은 딸기를 모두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 오!
예, 예.
딸기를 커팅을 잘 하고 계신데 평상시에 우리 아버님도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딸기인가요?
예, 저도 딸기를 많이 좋아하고요.
그럼 동욱이가 아버님을 닮았나요?
예. 동욱이는 어머님을 닮았습니다.
어머니를 닮았나요?
<laughs>
아, 동욱이 아버님의 어머님?
예.
그러면 할머니?
아니요, 제 와이프를 닮았습니다.
아, 엄마를 닮았군요.
<laughs> 예.
동욱이가 아빠보다 더 칼질을 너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어떡하면 좋아요? 우와, 너무 잘한다. 아빠보다 더 엄마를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 우리 동욱이가요. 동욱이 평상시에 엄마 많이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딸기 커팅을 다 해서 밑작업이 끝났고요. 여기에 비정제된 설탕을 넣어서 숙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은 먼저 딸기는 200g 정도 해서 지금 세척을 해서 이렇게 커팅을 해놨고요. 200g 딸기 속에 설탕은 30g을 넣을 거예요. 자, 30g을 우리 요거는 동욱이가, 요거는 아버님이 그 안에 넣어주세요. 여기다 쏟아주세요. 네.
네, 쏙 다 쏟아주세요. 네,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살짝만 뚜껑을 닫아서 잘 섞어주세요. 골고루 골고루 섞어서 우리 동욱이가 해보세요. 흔들어서 살살살살. 네, 흔들어서 잘 섞이나요? <laughs> 네.
자, 미안해.
자, 이제 잘 섞일 수 있게 선생님이 저을 수 있는 자, 도구를 줄 거예요. 요리 도구를. 그러면은 자, 넣어서 잘 섞어보세요. 숙성이 잘 될 수 있게 골고루 골고루 저어서 천천히 해주셔도 됩니다. 골고루 골고루 저어주세요. 네. 자, 딸기가 잘 숙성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숙성되고 있는 딸기를 봤더니 색깔이 무슨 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빨간색.
오, 봤더니 꼭 피 같아요. 헉, 이거를 보니까 선생님이 생각났어요. 우리 동욱이, 우리는 원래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죠. 근데 우리 빨간 뭐 때문에 우리는 깨끗게 됐어요?
피.
헉, 누구의 피?
예수님.
헉, 맞았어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 덕분에 우리는 다시 깨끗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복음 딸기 라떼에 생크림을 넣어볼 거예요. 생크림은 50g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 동욱이가 넣어주시고 요거는 우리 아버님이 넣어주세요. 네, 네, 다 넣어주세요.
예.
골고루 골고루 쏙 넣어주세요. 또 나왔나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이번에는 옆으로 골고루 골고루 저어서 네, 생크림이 잘 녹아낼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 와, 아빠 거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우리 동욱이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우리 동욱이 거는 아직 희석이 덜 된 것 같아요. 아버님 좀 도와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우와. <laughs> 자, 네, 선생님 좀 볼게요. 어떻게? 자, 골고루 됐나? 어우, 너무 잘했어요, 동욱이. 자, 이렇게 희석을 해서. 자, 우리 지금 딸기 속에 무엇 무엇이 들어가 있죠? 제일 먼저 들어간 게
된 설탕,
오, 설탕. 또?
생크림 아닌가?
생크림, 하얀 생크림.
맞았어요. 하얀 생크림을 넣었죠? 자, 이렇게 해서 숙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우유, 하얀 우유를 200ml씩 넣을 거예요. 자, 여기 준비된 거는 400ml예요. 그럼 우리 아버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동욱이 거에 200, 또 우리 아버님이 만드는 라떼에 200씩 넣어주세요. 200을 넣은 다음에 우리 동욱이 보고 넣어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잘한다. 네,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버님한테 숙이지 말고. 네. 네, 됐습니다. 이제 밀폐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꼭 닫아주세요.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자, 선생님 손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아버님 도와주세요. 꼭 닫아주세요. 자, 이제 정말 맛있는 우리 복음 딸기 라떼가 되었는지 한번 살살 옆으로 살살 흔들어 주세요. 와, 자, 이렇게 숙성이 잘 되었습니다. 자, 내려놓고 이제 우리 오늘 복음 딸기 라떼 몇 개 만들었어요?
2개, 1개.
왜 두 개 만들었을까요? 우리 동욱이가 하나, 아버님이 하나, 두 개 만들었죠. 왜 두 개 만들었을까요, 동욱아? 이거는 복음 딸기 라떼야. 복음. 자, 왜 두 개 만들었을까요? 복음.
여자친구요.
네, 맞았습니다. 하나는 <laughs> 우리 동욱이가 먹고, 하나는 옆에 있는 예쁜 여자친구 있다고 그랬죠? 그 여자친구 교회 다녀요? 안 다녀요. 맞습니다. 안 다니는 그 친구한테 이거 내가 주는 선물이야. 맛있는 복음 딸기 라떼 먹고 나랑 같이 교회 가자 하고 우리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오늘 아빠랑 같이 갖다 줄게요.
정말요? 할 수 있어요. 자, 아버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같이 꼭 여자친구 오늘 얼굴 보셔야 됩니다. 얼굴 모른다고 했죠?
예.
오늘 또 얼굴 꼭 보러 가시기 바랍니다. 자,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이랑 그럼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와! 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이렇게 예쁜 복음 라떼 딸기 라떼에 이제 예수님은 짠! 널 사랑하셔 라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요거는 우리 동욱이가 어디에? 자, 여기에 하얗게 예쁘게 붙여주세요. 오, 정말 잘하는데요.
평소에 요리만 한 게 아니고 엄마랑 그리기도 많이 해보고 만들기도 많이 해본 것 같아요. 동욱이 그랬어요? 엄마랑 집에서? 이것도 너무 잘 붙이는데요? 자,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여기는. 짜자자잔. 자, 와, 동욱이 들고 아버님도 들고, 자, 저기 카메라 보면서 우리 복음 딸기 라떼 완성 하고 카메라 내주세요. 자, 큰 소리로 복음 딸기 라떼 완성! 이거 들고 우리 여자친구한테 꼭 복음 전해주시기 바래요. 와, 지금까지 복음얌얌 우리 복음 딸기 라떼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동욱이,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요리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맛있는, 맛이 궁금하죠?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자, 우리 그럼 복음얌얌 토요일
10시 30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